신문 기사를 보다 보니까 독일 도축장에서 일하는 약 200명의 루마니아인이 바이러스에 걸렸다는 기사가 있었어요. 독일 남서부의 한 도축장에서 일하고 계셨는데요. 700명 중에 약 500명이 루마니아 직원이었다고 합니다. 세계 어느 곳에서나 외국인 노동자의 신분으로 일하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도 가끔 외국인 노동자들이 차별을 받거나 인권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는 기사들이 종종 나오곤 하잖아요. 생각해보면 우리나라도 예전에 독일 광산으로 일하러 가신 분들도 많으셨잖아요. 그분들도 어찌 보면 그 시대의 외국인 노동자셨을 텐데 그런 거 생각하면 그분들을 외국인 노동자 타이틀을 붙일 게 아니라 같은 인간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신문 기고란에 이런 글이 올라왔는데 나누고 싶어서 말씀드려요. 4월 10일은 Good Friday였고 곧 근로자의 날이 다가온다. 어떤 사람들은 이 기간 동안 긴 주말을 즐길 수 없다고 애통해한다. 서킷 브레이커 때문에 지금 전혀 나갈 수가 없어서 이렇게 글을 쓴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들은 그러한 휴가 기간을 즐기지 못하는 에센셜 서비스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라이프를 조금 맛보았을 뿐이다. 청소, 쓰레기 수거, 운전기사 및 선반을 보충하는 슈퍼마켓 직원을 포함한 이러한 블루 칼라 근로자들 중 다수가 싱가포르에서 가장 낮은 임금을 받고 있다. 그들은 경제적으로 힘든 시기에 가장 취약한 사람들 중 일부이다. 이제 그들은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다. 많은 싱가포르 사람들이 서킷 브레이커 기간 동안 불편을 겪고 있지만 여전히 쓰레기를 치우고 도로를 청소하고 배수구와 하수구를 청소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집에서 편히 쉴 수 있는 것이다. 근로자의 날이 다가오고 있으니 그러한 노동자들의 기여를 상기해보자. 우리가 이 영웅들과 접촉했을 때 그들과 눈을 마주치거나 머리를 끄덕이거나 감사의 손을 흔들자. 더 나은 방법으로는 가능하다면 고맙다고 인사를 하고 이거를 습관화해서 그들과 만날 때마다 그렇게 한번 해보자라는 기고문이 있었어요. 이 전염병으로 인해 많은 고통스러운 시간들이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여러 가지 사회의 아픈 모습들이 드러나서 그것들을 더 개선하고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싱가포르 처음 와서 아이들 영어 하나도 모르는 상태에서 학교를 들어갔거든요. 근데 저희 집 바깥에서 그때 지하철 공사를 하고 있었어요. 창문으로 지하철 공사를 하는 모습이 보였었거든요. 제가 첫째한테 너 공부 안 하면 저렇게 더운데 땡볕에 저기서 공사하는 사람 된다고 그런 식의 얘기를 했었거든요.
생각해보니까 굉장히 잘못된 인식을 아이들한테 심어줄 수 있는 거였던 것 같아요. 사회적 지위나 경제적 지위가 낮은 일을 하시는 분들을 그렇게 약간 비하하는 말을 아이들한테 했으면 안 되는 거였는데 참 잘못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렸을 때부터 그런 분들이 계셔서 우리가 이렇게 생활할 수 있어서 고마움을 가져야 한다라는 거를 제대로 아이들한테 알려줘야 할 것 같습니다. 며칠 전에 자동차 수리점이 갑자기 문을 닫아야 된다는 통보를 받았다는 뉴스를 전해드렸잖아요. 그런데 바로 다음날 또 영업을 해도 된다는 통보를 받았대요. 그래서 그 사람들도 도대체 어찌된 영문인지 모르겠다는 내용의 기사가 떴는데요. 기사를 보니까 BMW하고 닛산 등이 다시 영업 재개를 해도 된다는 통보를 받았더라고요. 현대 기아는 기사에 나와 있지 않아서 구글 들어가서 찾아봤더니 모든 전시장과 수리소는 문을 닫고 단 알렉산드라에 위치한 수리소만 영업을 하는데 미리 예약을 하고 방문해달라고 합니다. 싱가포르에도 정말 다양한 차들이 많지만 가장 많은 건 일본 차인 것 같아요. 다른 동남아시아 나라들처럼요. 싱가포르도 2차 세계대전 때 일본이 침략을 해서 한 3년 정도를 지배를 했었거든요. 옛날에 차이나타운 투어를 갔는데 그 차이나타운 투어 진행해 주신 할아버지께서 차이나타운 가면 일본의 역사가 있는 데가 좀 있거든요. 거기 설명해 주시면서 본인들은 일본이 그렇게 지배하고 갔을 때 돈을 달라고 한 게 아니라 기술을 달라고 요구를 했다고 좀 약간 자랑스러워 하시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일본 회사들이 싱가포르에 굉장히 많거든요. 뭐 기술을 준다는 명목하에 그리고 뭐 투자를 한다는 명목하에 그 예전부터 일본이 먼저 동남아에 뿌리를 내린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차이나머니가 들어오기 시작했고 이제 우리나라도 신남방 정책해서 동남아 쪽을 좀 협력하고 발전시키려고 하고 있잖아요. 최근 뉴스에 현대자동차가 싱가포르의 글로벌 시장으로 확장을 위한 미래 이동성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개방형 혁신 연구소를 건설한다는 발표가 있었어요. 이 조치는 한국 자동차 제조업체가 스마트 모빌리티 솔루션 제공업체로 전환하려는 계획의 일부이다라고 하면서 주롱이라고 싱가포르 서쪽에 있거든요. 거기 Innovation District이라고 여러 가지 공장이나 사업체들을 많이 유치하는 그런 장소인가 봐요. 거기에다가 현대가 새로운 랩을 만들 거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연구소가 스마트 차량을 제조하는 자동화된 플랫폼을 만들 거래요. 근데 그걸 하기 전에 소규모 전기 자동차 생산 시설을 먼저 테스트할 거라고 합니다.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디지털화 및 로봇 공항을 통합하는 이 플랫폼은 자동차 공장을 보다 안전하게 만들고 필요한 인력을 크게 줄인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이렇게 전부 기계화돼서 자동차를 생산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싱가포르이 지금 연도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2030년인가 언제까지 전부 석유로 움직이는 자동차를 다 없애고 친환경 차로 바꾼다고 발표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현대가 발빠르게 지금 여기에다가 연구소를 설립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전기자동차하고 수소 자동차 분야에서는 현대기아가 일본을 누르고 전 세계에서 앞서가는 브랜드가 되면 좋겠습니다. 싱가포르 사람들이 일본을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제가 경험한 거에 따르면 과거 우리나라랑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일본이 30년 동안 우리나라를 지배하면서 이렇게 악행을 저지른 거에 대해서 누구나 다 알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여행도 가고 일본 제품도 사용하고 이런데 별로 그렇게 크게 거부감이 없었잖아요. 심지어 일본이 해외여행 제일 많이 가는 나라들 중에 1등이었잖아요. 싱가포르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차이나타운 투어뿐만 아니라 부킷파쇼라고 이게 shophouse라고 싱가포르의 전통 가옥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시대별로 좀 틀려요. 유럽인들이 많이 살던 시기에는 굉장히 화려한 스타일로 바뀌었다가 또 제일 마지막에는 좀 모던한 스타일로 바뀌는 그런 shophouse들이 있는데, 좀 화려한 스타일의 shophouse들이 많은 데가 부킷 파쇼라는 지역이에요. 거기에는 또 클랜 회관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클랜 회관에서 일본이 중국을 지배하고 있을 당시 싱가포르는 아직 지배를 받기 전에 돈을 모아가지고 중국에다가 독립운동 하라고 보내주고 뭐 이런 클랜들도 있었거든요. 이제 그런 설명을 해주는 투어가 있었어요. 거기서도 그렇고, 그리고 포트실로소라고 센토사에 있는 지역인데 거기 투어에서도 일본의 침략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리고 싱가포르 내셔널 뮤지엄에 가면 싱가포르 과거서부터 현재까지의 모습을 전시한 데가 있는데, 거기서 꽤 많은 부분을 일제시대에 어떤 식으로 살아왔는지를 할당하는 데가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 역사 시간에도 일본이 싱가포르를 지배한 것에 대해서 배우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그런 건 다 알지만 그래도 뭐 일본 여행 가고 일본 음식 먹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거부감이 없는, 과거는 과거이고 현재는 현재다, 약간 이런 상태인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투어 다녔던 것 중에서 포트 실로소 투어는 꼭 소개를 해드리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싶거든요. 제가 영상 끝에다가 포트 실로소 투어를 다녀오고 만든 영상을 걸어 놓을 테니까요. 그거 한번 꼭 클릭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신문기사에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일본에서 많은 바와 성인 엔터테인먼트 장소가 문을 닫은 도쿄의 가부키초 유흥 지구에서 쥐들이 그렇게 다닌대요, 밤에. 그리고 NHK에서도 비슷한 장면이 방영되었는데, 기타큐슈의 남서부 엔터테인먼트 지구에서 쥐들이 쓰레기 봉투에서 먹이를 찾고, 그리고 수십 마리 쥐가 거리를 가로지르는 게 카메라에 잡혔대요. 이 뉴스를 보면서 다른 나라들은 사람들이 안 다니니까 야생동물들이 출현했다는 뉴스들을 많이 봤었는데, 그래서 사실 야생동물들한테 반가운 마음 반, 미안한 마음 반 이런 마음이 들었었잖아요. 그런데 일본은 사람들이 사라지니까 야생동물이 아니라 쥐가 나온다는 기사가 나온 거예요. 괜히 이 기사 보면서 이것도 아베 때문이다라는 심통을 한번 부려보았습니다. 한국은 황금연휴로 여행을 많이 떠난다고 들었어요. 여행 떠나신 분들은 즐겁고 안전한 여행 되시길 바라고요. 황금연휴 때 쉬지도 못하고 일하고 계시는 질본분들, 의료분들, 그리고 사회 곳곳에서 맡은 바 임무를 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여행을 즐기거나 집에서 쉬거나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세요.